가성비에 놀라고 기능에 더 놀라는 차량용품 탑 세븐. 안녕하세요. 제품을 선택하고 사는 이유를 정해주는 초바잇입니다. 오늘은 유용한 기능에 가성비를 갖춘 차량용품 추천템 일곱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무조건 가격만 싸면 안 되겠죠? 상품 자체의 리뷰도 좋고 판매하는 스토어의 평점도 좋은 곳에서 엄선했습니다. 고정 댓글로 내용 정리 및 구매 링크 적어 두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조하세요. 길게 설명할 필요 있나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 다기능 컵 홀더 트레이. 첫 번째 제품은 다기능 컵 홀더 트레이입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구천칠백십오 원입니다. 다기능 컵 홀더 트레이는 차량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다기능 컵 홀더 트레이는 조립 및 분리가 매우 간편하며 모든 종류의 물품을 보관하기에 적합합니다. 또한 회전식으로 되어 있는 넓은 트레이는 공간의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차량용 미니 고속 충전기. 두 번째 제품은 차량용 미니 고속 충전기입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구십육 원입니다. 차량용 미니 고속 충전기는 듀얼 칩을 갖춘 전원 공급 장치를 사용하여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 세 번째 제품, 타이어 수리 키트. 세 번째 제품은 타이어 수리 키트입니다. 가격은 옵션에 따라 원화 기준 약 이천오백이십오 원에서 만 오천팔백구십 원입니다. 운전 중 타이어에 못이 박힌 상황을 발견한 적 종종 있으시죠? 보험 처리하면 되지만 급한 일정에 기다리는 시간조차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특히나 출퇴근 시간 같은 때 발견됐다면 정말 난감하죠. 이제 간단하게 타이어 수리 키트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을 고려하여 전문적으로 설계되었으며 펑크난 타이어를 신속하게 수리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번째, 차량용 HiBREW 휴대용 커피 머신. 네 번째 제품은 차량용 HiBREW 휴대용 커피 머신입니다. 가격은 옵션에 따라 원화 기준 약 십만 육천삼백이십 원에서 십이만 팔천칠백십사 원입니다. 모든 커피 애호가분들께 알려주세요. HiBREW 휴대용 커피 머신은 이동 중에도 카페인에 대한 갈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신선한 아메리카노를 즐겨보세요. HiBREW 휴대용 커피 머신이라면 여러분의 차 안이 항상 새로운 커피숍이 됩니다. 장거리 운전 중 커피 마시고 싶을 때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선바이저 보관함. 다섯 번째 제품은 선바이저 보관함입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천오백구십이 원에서 천칠백십오 원입니다. 선바이저 보관함으로 간편하고 편리하게 정리하세요. 필요한 필수품을 손이 닿는 곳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선바이저 보관함은 피 가죽으로 제작되어 차량의 스타일과 기능성을 더해줍니다. 여섯 번째, 차량용 다중 보관함. 여섯 번째 제품은 차량용 다중 보관함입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천오백삼십 원입니다. 언제나 차 안에는 넣고 다닐 물건이 참 많습니다. 차량용 다중 보관함은 여러 종류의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정리의 왕입니다. 공간은 넓고 조절이 가능하며 음료나 스낵 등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 바이서스 차량용 진공 청소기. 일곱 번째 제품은 바이서스 차량용 진공 청소기입니다. 가격은 원화 기준 약 오만 이천오백칠십 원입니다. 바이서스 차량용 진공 청소기는 깔끔한 차량 실내를 유지하는 획기적인 제품입니다. 강력한 흡입력과 용도에 맞게 설계된 디자인 덕분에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이물질 또한 잘 빨아들입니다. 마치 자동차 안에 제 차를 위한 청소 직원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까지 유용한 기능에 가성비를 갖춘 차량용품 추천템 일곱 가지 소개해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제품을 선택하고 사는 이유를 정해주는 초바잇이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초바잇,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